대한민국의 경제 발전과 이웃의 소외계층과 불우이웃을 위해 평생 헌신하신 와이엠씨에이 이사장님이시면서 한 교회 목사님이시기도 한 양민철 목사님께 대한민국의 국민으로서 구리 시민으로서 감사의 인사 올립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양민철 이사장님께서 요즘 몸도 마음도 약간의 힘들고 계신데 우리 주위에 이정희 사무총장님과 와이엠씨에이 이사님들과 우리 목회자님들은 우리 양민철 이사장님 존경하고 사랑하고 응원합니다. 부디 오랫동안 오랫동안 건강하시길 기원드리면서 저희와 함께 하시길 소망합니다. 양민철 이사장님의 건강과 안녕을 기원하며 양민철 이사장님 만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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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합니다. 고맙습니다. 행복합니다.